뭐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영흥도에 와서 한번 낚시를 해볼 겁니다. 예, 포인트입니다.
여기는 인천 영흥도.
영흥도.
저 다리 건너서 왔지?
네, 길고 멋있어요.
저쪽에서 낚시 많이 하시네. 차는 여기 대고
바로 앞에 대고 바로 낚시.
바로 여기서 한번 해보자. 여기는
염장 홍못이 아주 아주 많이 활용되는 염장 홍못이.
영지 쓰고. <laughs>
이 앞에다가 그냥 앞치기 할게요.
야, 진짜 맞네?
하야, 훌치기. 어이야, 오, 잡았다.
오, 빠졌다, 빠졌다.
와, 이렇게 된다고요, 이게.
<laughs> 새까맣네.
얘 모인 다음에 이렇게.
오! <laughs> 야, 뭐야, 이거.
아니, 이게
<laughs> 웃긴다, 야.
재밌죠?
<laughs> 봐봐, 봐봐.
두 마리째.
숭어.
자,
<laughs> 숭어 새끼지?
네.
아빠는 애기 한번 해볼게. 진아야, 아빠 히트했다.
그쵸, 아주 잘하셨습니다.
청소부. 아주 대물 히트했네, 대물.
네, 저는 물고기 3마리 잡았습니다.
어? 행운을 주었다, 야.
네, 잘하셨습니다.
바늘 몇 개냐, 이거. <laughs>
자, 멋지게, 멋지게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나이스. 화이팅!
화이팅!
<laughs> 망둥어 잡았어.
목표 달성.
오.
목표 달성.
준아야, 오빠 망둥어 잡았네.
왔어요, 망둥이, 망둥이 왔어요, 왔어요. 유포!
오빠 잡았네. 누나 잡았다.
나 만져보고
보자. 누나, 들어봐. 이야. 누나 이거 뭐라고?
귀엽네.
우럭 해봐.
보자.
가시 있으니까 아빠가 던져줄까?
네.
아, 빠빠 하자, 누나야.
빠빠, 엄마 아빠 잘 될 거야.
또 잡았어.
망둥이!
봐봐, 망둥이?
망둥이.
오. 아빠 방금 우럭 잡았었어.
어? 큰 거?
조그만 우럭, 조그만 거.
오,
잡았어, 잡았어. 유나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와.
망둥이. 어, 뭐야?
이거?
아닌데? 어, 뭐야? 이게 뭐야?
놀래미야, 놀래미.
우와.
우와, 땡겨봐. <laughs> 우와. 땡겨.
맞게요?
응.
아니, 나 이거 하고
어, 끝까지 땡겨보나.
잘한다. 계속 땡겨?
응.
아까처럼 걸린 것 같아.
우와. 아니, 나왔다. 나왔잖아, 우나야. 와.
아무것도 안 잡혔잖아.
그러네. 아무것도 안 잡혔네.
조리 잡혔잖아.
그러네. 뭐야, 뭐야? 뭐야?
내가
어?
쓰레기 아닌가?
쓰레기야?
꽃게다.
오, 이거 꽃게야. 이거 뭐야, 대박. 야, 살았어.
그러니까 대박 대박.
대박. 우와, 이거 뭐 엄청 크다, 야.
우와 씨.
진짜 꽃게가 잡혔네. 이야, 살았어, 살았어, 심지어.
와, 무겁다.
오, 이리 와봐. 오, 어떻게 이게 잡혔냐?
저거 잡은 꽃게야.
우와, 진짜 크다, 이거. 자, 맛있게 먹어보자.
네.
유나도 맛있게 먹자.